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수학 공부 시간이에요. 선생님이랑 공부한 지도 꽤 많이 지났어요. 그죠? 그래서 이번 시간이 1학년 1학기 수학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정말 수고 많았고요. 앞으로도 지금까지 배운 거 여러분 열심히 연습하고 잘 익혀서 앞으로도 수학 공부 같이 재밌게 해봐요. 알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 공부한 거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볼게요. 1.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자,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 수의 순서 공부했었던 거 기억나죠? 자, 그러면 여기부터 한번 볼까요? 빈칸이 여기에 있으니까 그 앞에 있는 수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9. 그 앞에는 8. 8보다 1 큰 수가 9고요. 그럼 그 다음에는 9보다 1 큰 수 뭐가 나오겠어요? 10이 나오겠죠. 다음은 파란색 줄 한번 볼게요. 11이 있고요. 13이 있어요. 그럼 그 사이에 있는 수는 뭘까요? 11보다 1 큰 수 12, 또 1 큰 수 13 이렇게 연결이 되네요. 13보다 1 작은 수가 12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 13, 14, 15, 그 다음에 올 수는 16, 17, 18, 19, 20 이렇게 이어집니다. 녹색으로 된 수를 한번 볼까요? 시작하는 수가 25예요. 25, 26, 26보다 1 큰 수는요? 그렇죠. 27입니다. 28, 29, 30. 30이 됐습니다. 30보다 1 큰 수는요? 31, 32, 그 다음에 올 수는 33, 34로 이어집니다. 2번 가르기를 하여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넣으세요. 수가 모두 몇 개 있나요? 한번 세어볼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그리고 두 개가 더 있어서 12개네요. 그 중에서 몇과 6으로 가르기 할 수 있을까? 일단 6개를 한번 지워볼까요? 6개. 이렇게 하면 6개. 이쪽에도 6개가 있네요. 12를 가르기 하면 6과 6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요. 몇 개 있어요? 한 줄에 5개씩 있구나. 5, 또 5 해서 10. 그리고요. 15개가 있습니다. 15를 8. 자, 8개 한번 지워볼까요? 하나, 둘, 넷, 여섯, 여덟. 이렇게 8개. 그럼 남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15는 8과 7로 가르기 할 수 있습니다.
3번 어느 수가 더 큰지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큰 수가 많을 때는 어떻게 썼어요? 일단 10개씩 묶어 보았죠. 그래서 묶음의 수부터 비교해 봤습니다. 그러면 한번 10개씩 묶어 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20개, 30개, 5개. 그래서 35개고요. 이쪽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줄에 10개. 열, 스물, 서른, 마흔, 셋, 43입니다. 이쪽이 더 많죠. 그래서 더 큰 쪽은요. 이쪽이죠. 43은 35보다 큽니다. 133쪽 4번으로 갈게요. 4번 알맞은 수나 말에 동그라미 표 하세요. 38은 25보다. 자, 그러면 이런 수들 비교할 땐 일단 어디부터 비교해 봤어요? 묶음의 수부터 비교해 봤었죠? 3개, 2개. 그러면 3개가 더 많으니까 이쪽이 더 크네요. 38은 25보다 더, 그렇지, 큽니다. 38은 46보다. 자, 38은요, 10개씩 3묶음, 46은 10개씩 4묶음. 그러면 3과 4를 비교하면 4가 더 크죠. 그래서 이쪽이 더 크네요. 그러니까 38은 46보다는 작습니다. 38, 25, 46 중에서 세 수의 크기를 비교해야 되는구나. 그 중에 어떤 수를 찾으래요? 가장 큽니다. 큰 수를 찾으래요. 그러면 제일 큰 수는 뭘까? 10개씩 묶음의 수들을 가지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얘는 3묶음, 2묶음, 4묶음, 2묶음, 3묶음, 2묶음, 4묶음 중에는요. 그렇죠. 4묶음이 제일 크니까요. 46이 제일 큰 수네요. 46이 가장 큽니다. 이렇게 세 개를 한 번에 비교해도 좋고요. 그게 어려우면 둘씩 묶어서 비교해도 좋습니다. 5번 모으기를 하여 16이 되는 것끼리 이어보세요. 어허, 모아서 16이 되는 수래요. 그럼 위에 있는 수가 몇인지 먼저 한번 알아볼까요? 한 줄에 5개씩 두 줄, 그래서 몇 개? 10개. 16은 10과 몇을 모으기 해야 되죠? 10이 있으니까 나머지는 6이 필요하죠. 6 어디 있지? 여기 5개 하나 여기 있습니다. 16이에요.
두 번째는요. 5개, 3개, 8개예요. 16은 8과 몇을 모으기 해야지 16이 될까요? 8과 8을 모으기 하면 되죠. 여기 있어요. 자, 다음은요. 5, 2, 7이네요. 자, 7과 몇을 모으기 해야 16이 되죠? 7과 여기는 5. 7과 5를 모으기 하면 얼마 돼요? 12니까 땡. 여기는요. 9가 있네요. 7하고 9를 모으기 하면 그렇죠. 16이 됩니다. 이게 어려우면 여러분들 바둑돌이라던가 뭐 레켓넥 수구슬 같은 걸로요. 실제로 한번 모으기를 하면서 풀어보세요. 그렇게 하는 것도 아주 좋은 거예요. 6번, 33번 옷장을 찾아 동그라미 표하고 어떻게 찾았는지 말해보세요. 33번 옷장을 찾으래요. 자, 그러면 이번 옷장을 한번 살펴볼게요. 옷장이 어떻게 돼 있지? 중간중간이 다 빠져있네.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갈 수가 뭔지를 한번 찾아보면 되겠다. 여기는 뭐예요? 21부터 있고요. 23이 있네. 그러면 이 사이에는 어떤 수가 들어가요? 21보다 하나 더 큰 수 22가 들어가겠죠. 21, 22, 23, 24, 25, 26, 27. 그 다음 수는 그렇지 28. 33번은 여기엔 없었어요. 자, 두 번째로 넘어가 봅시다. 31. 그러면 더 큰 수, 그 뒤에 올 수는요. 31보다 1 큰 수 32. 32보다 1 큰 수 33. 여기에 있었어요. 그 다음 수도 한번 써볼까? 34. 그렇죠. 그 다음은 35고요. 여기는 36이 들어갈 거예요. 찾았지만 나머지도 다른 친구들이 찾을 수 있게 우리 채워줘 봅시다. 41, 42 다음 수는요. 43이고요. 46보다 1 큰 수는요. 47입니다. 49보다 1 큰 수는 그렇지 50이에요. 어때요? 한번 해보니까 잘할 수 있겠어요? 아직은 수가 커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 많이 연습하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으니까 많이 연습해 보세요. 모형이라던가 바둑돌, 그리고 수배열판 같은 것을 이용해서 수의 순서와 크기 같은 것들 공부하면 좋습니다. 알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공부한 거 열심히 익혀서 여러분들 수학 실력 잘 길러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1학년 1학기가 아니라 1학년 2학기 공부로 다시 만나요. 알겠죠? 정말 정말 수고 많았어요. 안녕.